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통해 바라본 입다의 인생 어떻습니까? 그는 분명하게 버림받았고요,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이스라엘 사사로 부르셨고 그에게 하나님의 영도 임했습니다. 그의 삶을 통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수도 있고요, 그도 역시 하나님의 그 부르심으로 일어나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가져오는 멋진 인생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도 분명하게 기억하고 있던 입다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 인생을 긍정적으로만 바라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역전된 인생 속에 여전히 남아있던 건 머리 하나, 자신을 향한 그 머리 하나였습니다. 이후에 이스라엘의 분열이 일어나요. 이스라엘 가운데 에브라임 지파가 왜 우리는 이 전쟁에 참여하지 못하게 했느냐 따지면서 입다를 향해서 협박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입다가 어떻게 대할까요? 입다는요, 에브라임 사람 사만 이천 명을 죽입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사가 이스라엘을 스스로 죽인 거예요. 이 입다의 살육의 현장에 하나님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입다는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요, 자신의 마음이 내키는 대로 살인을 저지른 인물이 되어버린 거예요. 결국 그는 자신의 인생을 살육자, 폭군으로 정리한 것입니다. 그가 처음부터 이러한 삶을 살았을까요? 아니에요. 그의 그 머리 하나 차이가 하나하나 모아졌기 때문에 그는 결국 하나님 중심이 아닌 자신을 중심으로 살아버린 인생이 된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도요, 수많은 머리 하나 차이가 존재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을 선택하기도 하고 때로는 나 자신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은 입다를 향해서 기다려주시고 기회를 주셨던 것처럼 우리를 향해서도 끊임없이 기회를 허락하십니다. 우리를 향해서도 끊임없이 기다려주세요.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나의 영광을 누리는 어리석은 모습에서 우리는 벗어나야만 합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자꾸만 일어나는 내 머리 하나를 선택하기보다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들이 모아져서 결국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제 그 자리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요? 우리가 따르는 예수님은 어떤 길을 걸어가셨습니까? 예수님은 사람의 박수갈채가 아니라 가장 낮고 가장 천한 길을 걸어가셨어요. 왜냐하면 그 길이 생명의 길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입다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는 직면하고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나도 끊임없는 그 머리 하나 차이로 나 자신을 선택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사람들의 박수갈채를 받고 싶다라고 하는 사실, 내가 높아지려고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직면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말씀을 통해서 돌이켜야 합니다. 자신의 승리와 영광을 쫓던 그 입다의 인생은 결국 슬픔과 절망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머리 하나 차이로 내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세상과 머리 하나 차이로 달라지기 원해요. 세상은요, 머리 하나 차이로 내가 더 높아져지는 것을 주장하고 따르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이는 이들입니다. 우리에게 생명 허락하신 예수님처럼 내 머리가 숙여질지라도 하나님의 머리를 높이는 복된 인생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숙여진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